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새로운 소식, 유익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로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도움을 드리는 유국장티비입니다. 교통사고 피해를 당하고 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보험회사의 연락입니다. 일반적으로 사고 후에 피해자들은 보험회사로부터 빠르게 연락이 올 것으로 생각을 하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좀 지연되거나 늦어지게 된다면 과연 왜 그런 것일까? 무엇이 잘못된 걸까? 점점 불안해 한다든가 조금 소심한 그런 피해자들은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보험회사에서 전화 연락을 하지 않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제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문제로 담당자는 피해자 연락을 잘 하지 않는다고 보는데요. 제일 먼저 담당자의 업무량이 많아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냉정히 생각해 보면 이것도 하나의 핑계일 뿐 양심적인 이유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담당자가 그렇게 바쁠 리가 없는 겁니다. 코로나 이전까지죠. 이천이십 년도가 되겠네요. 이때는 교통사고로 인해서 환재가 발생을 하면 사고의 크기를 떠나서 중상 환자이건 경상 환자이건 무조건 삼 일 이내에 병원에 담당자가 방문해서 위로의 말과 사고 처리 등에 대한 설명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보험회사 직원의 주로 업무 중 하나가 병원에 가서 환자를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사 년 정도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병원 방문은 살며시 없어지고 이제는 모든 환자를 전화로 관리하고 또 전화로 합의도 하고 카톡으로 마지막 최종 합의서도 작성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는데요. 업무가 바빠서 전화하지 않는다는 것은 환자를 관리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법적으로 약간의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있는 경우입니다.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과실에 대한 보험사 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이러할 경우에 처리 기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가해자가 책임보험만 가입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 좀 복잡합니다. 또 가해자가 음주운전으로 가해자의 면책금 처리 등으로 피해자에게 연락이 좀 지연되는 경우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래 몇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보험사에 아주 전략적이고 순수하지 않는 그런 나쁜 방법이므로 영상 잘 보시고 대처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인데요. 피해자를 심적으로 상당히 압박하는 방법입니다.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일부러, 일부러 연락을 하지 않고 교통사고 피해자를 아주 초조하게 만들어서 추후에는 꼭 거쳐야 하는 절차인데요. 합의 시점에 유리한 협상을 하려는 그런 의도가 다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피해자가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하고 있는데도 연락을 한 번도 하지 않고 있다면 성격이 좀 소심하거나 또 교통사고가 처음인 그런 경우라든지 특히 마음 약한 여성분들은 무슨 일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고 심리적으로 좀 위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험회사 직원은 이런 심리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보험사가 교통사고 피해자를 관리하기 좋게 만드는 하나의 과정으로 저는 판단이 되어집니다. 저의 경험칙상 이렇게 보험회사 직원이 상황을 만들어 간다면 아무런 죄도 없는 교통사고 피해자가 사고를 낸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이죠. 보험회사로부터 갑과 을이 바뀌는 그런 심리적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피해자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제일 쉬운 방법은 보험사의 고객 콜센터에 전화해서 내가 언제 사고가 났으며 어떤 피해자인데 보험회사 담당이 연락도 없고 너무 무성의한 것 아니냐 하고 민원을 제시하면 아마도 한 시간 이내로 연락이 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래도 연락이 없다면 두 번째로는 보험사를 관리 감독하는 그런 기관이 있죠. 금감원입니다. 여기에 전화를 해서 민원을 제기하면 보험회사 담당자는 좋지 않은 영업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할 수는 있지만 보험회사 담당자의 업무평가에 좋게 작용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질 나쁜 담당자가 아니라면 보험사의 콜센터를 먼저 활용하는 것이 아주 좋은 대처 방법이 될 뜻으로 보입니다. 자, 세 번째인데요. 이제는 보험회사 담당자에게 직접적으로 전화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먼저 전화하는 것이 뭐 게임에서 그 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겠고요. 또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가 먼저 전화해야 하나 하는 생각, 내가 너무 아, 저 자세로 가는 것이 아닌가, 먼저 전화하는 것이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는 방법을 잘 준비하면 마음 다치지 않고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담당자에게 직접 전화를 한 후에 대화 내용을 말이죠. 병원 치료에 관한 것을 문의한다든지 또 뭐 진단서 발급 문제, 또 그동안의 치료 중에 발생한 영수증도 있겠죠. 또 뭐 약국 영수증, 이런 비용 등의 어떤 청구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아, 물어보는 식으로 대화를 열어간다면 피해자가 먼저 전화를 했지만 전혀 손해보는 전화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대화 중에 먼저 합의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대화 중에 합의금 문제를 먼저 얘기하면 보험회사에서는 아, 이 피해자가 합의가 좀 급한 모양이구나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마지막 결론입니다. 보험회사 직원의 입장에서 보면 사고 초기 합의가 되지 않는 환자가 병원 치료가 길어진다고 해도 요즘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것이 예전과 달라진 점이 되겠습니다. 보험회사는 원칙적으로, 즉 보험회사의 지급 기준에 의한 합의금만을 고집할 것이고, 이쯤 되면 피해자에게 전화가 오기를 은근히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보험회사 직원은 그렇게 일이 진행되어야만이 교통사고 피해자를 쉽게 관리하면서 합의가 쉽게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사 담당이 사고 초기가 지나게 되면 전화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또는 환자를 조금 초조하게 만드는 그런 전략으로 보시면 딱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위에서 설명드린 대로 마음 다치지 않는 범위에서 담당과 소통도 하고 합의금에 대한 일처리를 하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보험회사 담당자와 피해자 간의 예민한 파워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이런 문제로 힘들어하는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국장티비였습니다.